나이를 먹다 보니 혹시 치매에 걸리진 않으실지 많이 걱정되시죠? 주변에서도 치매에 걸린 사람들이 있다고 자주 들으니 당연히 걱정되실 거예요. 그런데 우리가 무심코 달걀과 같이 먹은 이것 때문에 뇌세포가 파괴되고 치매에 걸릴 위험성이 높아진다는 사실 혹시 아셨나요? 오늘은 계란과 같이 먹으면 안 좋은 음식 네 가지와 계란을 똑똑하게 섭취하여 치매를 예방하는 방법을 알아보겠습니다. 이 영상만 끝까지 보신다면 건강한 뇌를 유지해 치매를 예방할 수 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은 영상 제작에 큰 힘이 됩니다. 첫 번째, 베이컨, 소시지 등 가공식품입니다. 기름 자작하게 두른 팬에 베이컨을 올리고 계란 탁 두 알을 깨면 간편하고 훌륭한 식사가 됩니다. 그리고 소시지에 계란을 묻혀 부치기만 하면 뚝딱 한 끼 식사가 완성됩니다. 베이컨, 소시지 등 가공육에 쓰는 식품 첨가물인 아질산염이 당뇨병을 일으킬 수 있다는 연구가 있습니다. 아질산염은 발색 및 방부 효과가 있어 많은 가공식품에 사용되고 있습니다. 프랑스 파리 연구팀은 십만여 명을 칠 년 동안 조사했는데요. 식품 첨가물인 아질산염과 질산염이 대사질환의 위험을 높이고 많이 섭취하는 사람들은 당뇨병에 걸릴 위험이 컸습니다. 왜 치매 이야기를 하는데 갑자기 당뇨라는 삼천포로 빠졌을까요? 치매에서의 자유, 염증해방, 치매 걱정 없이 백 세까지 살기 등 최근 치매 서적을 비롯하여 각종 논문을 살펴봐도 치매의 위험 요인으로 절대 빼지 않는 것이 당뇨입니다. 치매에서의 자유라는 책에서는 당뇨가 치매를 유발하는 내용을 설명했는데요. 그 책을 바탕으로 제가 쉽고 짧게 풀어 말씀드리겠습니다. 사실 뇌는 우리 몸의 이 퍼센트를 차지하는 데 불과한 작은 조직입니다. 하지만 우리 몸의 에너지 중 이십 퍼센트를 소비하는 아주 먹성이 대단한 놈입니다. 각 세포에 에너지를 공급하는 세포 소기관을 미토콘드리아라고 합니다. 뇌도 이 미토콘드리아를 이용하여 에너지를 섭취합니다. 먹성 좋은 아들을 뇌라고 생각하고 미토콘드리아를 없는 살림에도 어떻게든 밥해 먹이려는 어머니라고 생각하면 되겠습니다. 하지만 당뇨병으로 인슐린이 생산되지 않아 에너지 공급이 중단되면 대사와 미토콘드리아 기능에 장애가 생겨버립니다. 어머니가 시름시름 아픈 것이지요.
대식가인 뇌가 아무리 배가 고파 아우성쳐도 어머니가 몸져 누우니 결국 아들까지 시름시름 앓게 되는 정말 눈물 없이 들을 수 없는 신파극입니다. 당뇨라는 작은 나비의 날개짓이 뇌가 제대로 된 에너지를 얻지 못해 변성이 되어, 즉 치매라는 태풍으로 발생할 수 있는 것이지요. 좀 쉽게 이해가 되셨지요? 그래서 베이컨, 소시지 등 가공식품 대신 신선한 재료를 더 사용해야겠습니다. 두 번째는 설탕입니다. 집에서 달걀찜을 하면 퍽퍽하고 맛도 맹숭맹숭한데요. 사먹는 계란찜은 어찌나 맛있는지요. 그래서 제가 레시피를 찾아봤더니 설탕이 조금 들어가더라고요. 에그 스크램블에도 설탕이 들어가고요. 제 요리가 맛이 없는 이유를 깨닫는 순간이었습니다. 미국 생화학 분자 생물학회 연구에서 설탕 섭취가 알츠하이머병과 직접적인 관련이 있다고 발표하였습니다. 연구팀은 실험쥐를 두 그룹으로 나누어 한 그룹에는 일반 사료와 설탕물을 먹이고 나머지는 일반 사료만 먹였습니다. 육 개월 뒤 설탕물을 추가로 먹은 쥐들은 평균 체중이 이십 퍼센트 더 나갔고 고지질증과 인슐린 저항성을 더 많이 보였습니다. 특히 기억 유지와 학습 능력 검사에서 점수가 더 낮았으며 뇌의 베타 아밀로이드 플라크 양도 두 배 이상이었습니다. 전체 치매 환자의 오십에서 육십 퍼센트 정도로 치매의 가장 큰 원인은 바로 알츠하이머 병입니다. 이는 이상 단백질, 아밀로이드 베타 단백질과 타우 단백질이 뇌 속에 쌓이면서 뇌신경세포가 서서히 죽어가는데요. 베타 아밀로이드, 타우 단백질 혹시 기억나시나요? 요 눈치 없는 녀석들이 사라지지 못하고 뇌에 쌓여 알츠하이머의 가장 큰 원인이 되는 아주 얄미운 녀석들입니다. 처음 연구에서 설탕을 섭취하면 이 베타 아밀로이드가 많이 생성된다고 말씀드렸습니다. 그래서 가급적 섭취하는 설탕의 양을 줄여야 합니다. 달걀찜에 설탕 조금 넣는데 왜 그러는 거야? 이런 생각이 드실 수 있어요. 하지만 우리 식재료의 대부분에서 설탕이 많이 들어갑니다. 식빵, 과자, 반찬, 떡 등. 그래서 가급적 설탕을 줄이는 노력을 하는 것이 건강을 지키는 일입니다. 가끔 대체당을 써도 되냐고 물어보시는데요. 정세연 한의사의 염증해방이란 책에서는 대체당에 대해 이렇게 설명을 합니다. 설탕을 쓰는 것보다 대체당을 쓰는 것이 낫습니다. 하지만 대체당에 의지해서 여전히 단맛에 중독된 상태로 있는다면 만성염증의 굴레에서 벗어나기 어렵습니다.
단순히 설탕을 줄이자를 넘어서 인위적인 단맛보다 식품 고유의 맛을 느끼는 것이 맛과 건강을 동시에 잡을 수 있습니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세 번째, 기름에 바싹 구운 고기입니다. 저희 신랑이 통통한데요. 삼겹살 기름에 계란 후라이를 해먹는 모습을 발견하고 제가 경악을 금치 못했습니다. 이렇게 드시면 어떡해요? 라며 엄청 잔소리를 했지만 먹어보니 세상에 그렇게 맛있더라고요. 하지만 이렇게 고온에서 조리한 고기는 당 독소를 발생시켜 우리 몸에 만성염증을 일으킵니다. 최종 당화산물이라고도 하는 당 독소는 단백질이 설탕 같은 당류와 반응할 때 생성되는 변성 단백질입니다. 대표적인 음식으로 고온에서 조리한 육류로 바베큐, 소시지 등 듣기만 해도 맛있는 음식들입니다. 쥐 모델 실험 연구 결과 당 독소를 먹은 쥐가 제한 식이를 한 쥐에 반해 뇌신경을 보호하는 단백질인 시르투인의 수치가 감소했습니다. 시르투인의 활동성이 떨어지면 치매를 만드는 베타 아밀로이드가 증가되어 치매를 발생하게 합니다. 그래서 치매에 안 걸리기 위해서는 당독소 음식을 적게 섭취하여야 하겠지요. 네 번째, 청량 음료입니다. 달걀만 먹으면 퍽퍽하니 가끔 음료수를 찾는 분들이 있습니다. 하지만 설탕이나 액상 과당이 들어간 음료수, 콜라, 비타민 음료, 시중의 거의 모든 음료는 다 아시는 대로 우리 건강에 좋지 않습니다. 이천십사 년 학술지 네이처에서는 인공 감미료를 지속적으로 먹으면 비만이나 당뇨 같은 대사질환을 유발한다는 연구 결과를 발표하였습니다. 특히 일반인들에 비해 당뇨병 환자가 음료의 첨가당에 더 민감하게 반응할 가능성이 있습니다. 청량 음료는 치아 손상뿐 아니라 비만의 위험도 높은데요. 음료를 섭취하지 않은 환자보다 무려 다섯 배 복부 비만의 위험이 높았다는 연구 결과도 있습니다. 그래서 물이나 탄산수, 차 종류를 마시는 것이 우리 건강에 더 좋습니다. 지금까지 계란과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에 대해 알아보았는데요. 계란의 주요 성분인 레시틴은 세포막의 구성 성분입니다. 이는 항산화 작용 및 노화 예방에 효과가 있는 것으로 알려져 있는데요. 혈액 내 콜레스테롤 농도를 낮추어 심장병 예방에 도움이 되기도 합니다.
이 레시틴의 구성 성분인 콜린은 뇌세포막뿐만 아니라 신경 전달 물질인 아세틸콜린의 구성 성분입니다. 신경세포 발달에 관여하여 노인의 치매 예방에 도움이 된답니다. 그렇다면 치매 예방을 하는 계란을 똑똑하게 섭취하는 방법도 알아야겠지요. 첫째, 저칼로리 조리법을 선택합니다. 칼로리를 줄이려면 수란이나 삶은 달걀을 선택하는 것이 좋습니다. 아무래도 계란 후라이보다는 칼로리가 당연히 낮겠죠. 구운 계란도 섭취하면 좋습니다. 구운 계란 참 맛있죠. 저도 너무 좋아하는데요. 하지만 다이어트나 당뇨 환자분들은 주의해야 할 점이 있습니다. 시중에서 파는 구운 달걀은 소금이나 첨가물이 들어있어서 섭취 시에 주의해야 한답니다. 두 번째, 계란을 채소와 함께 섭취합니다. 백사 세 김형석 박사의 아침 식사 사진에 삶은 계란과 채소가 빠지지 않습니다. 간결하면서 건강한 대표적인 장수 식단입니다. 유일하게 수많은 영양소 중 비타민씨가 없기 때문에 계란을 먹을 때는 비타민씨가 함유된 시금치, 브로콜리, 식물성 식이식품인 버섯 등을 함께 섭취하는 것이 좋습니다. 세 번째, 가장 영양가 있는 달걀을 고릅니다. 나 혼자 산다의 임주환이 계란 난각 번호를 확인하는 장면이 나왔는데요. 계란 껍질에는 열 자리 달걀 생산 정보가 적혀 있습니다. 첫 네 자리는 산란 일자입니다. 그 다음 다섯 자리는 생산자 고유 번호로 식품안전나라 사이트에서 고유 번호를 통해 달걀이 어느 농장에서 생산된 것인지 확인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 번호가 사육 환경 번호를 의미합니다. 숫자 일에 가까울수록 더 자연 친화적이고 건강한 환경에서 사육된 것임을 알 수 있습니다. 네 번째, 달걀을 너무 익히지 않습니다. 달걀을 더 오래, 더 뜨겁게 익힐수록 많은 영양분을 잃게 됩니다. 그래서 짧은 조리 시간과 낮은 온도의 조리법은 콜레스테롤 산화를 줄이고 계란 대부분의 영양분을 유지하는 데 도움을 준답니다. 지금까지 여러분들은 달걀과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치매 음식 네 가지를 알아보았습니다. 그리고 치매를 예방하는 똑똑한 달걀 섭취법도 같이 알아보았습니다. 세계 노화학회장 박상철 교수는 건강식단의 특징으로 조리 방법을 설명하였는데요. 같은 재료라도 어떻게 조리하느냐에 따라 우리 몸에 독이 되고 약이 됩니다.
계란과 함께 먹으면 안 되는 음식들을 완전히 끊기란 현실적으로 어렵습니다. 벌써 여러분들의 도대체 무엇을 먹으라는 것이냐라는 아우성 소리가 들리는 듯 합니다. 사실 고백하건대 저의 소울푸드가 라면에 맥주입니다. 참 소박하지만 건강과는 전혀 거리가 멀어 보이죠. 하지만 여러 책과 논문을 접하며 저 또한 여러분과 같이 건강에 대해 공부하고 있다는 사실을 알아주시기 바랍니다. 건강에 안 좋은 음식을 완전히 끊기는 어렵더라도 조금씩 줄여야겠구나라는 생각을 여러분과 같이 한답니다. 지금 당장 끊으라는 것이 아닙니다. 하지만 보건소에서 만난 여러분들과 좋은 의견 나누고 으쌰으쌰해서 더욱더 건강한 생활을 할 수 있기를 바랍니다. 저는 특히 꼭 알아야 하지만 어려운 내용을 가장 쉽게 전해드리기 위해 더욱더 노력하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당장 냉장고를 열어보세요. 냉장고에 있는 계란으로 건강한 반찬을 만들어 보면 좋을 것 같습니다. 국에 넣으면 치매에 걸리는 음식, 치매가 오기 전 얼굴에 나타난 증상과 죽었던 뇌가 다시 살아나는 법, 장수하는 방법 등 여러 가지 건강에 유익한 영상이 있으니 함께 시청하시면 도움이 됩니다. 오늘도 여러분과 소중한 건강 정보 나눠서 정말 행복했습니다. 여러분도 새로운 정보 많이 얻으셨죠? 구독과 좋아요, 알림 설정 눌러주세요. 그리고 소중한 분들에게도 좋은 정보 알려주세요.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꼭 다시 만나요.